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지난 한 주간 동안 그리고 또 쉬는 동안도 되게 잘 지내셨을 줄로 믿습니다. 이제 또 추석을 또 앞두고 있는데 또 우리가 또 기쁜 마음으로 또 하루하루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항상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제 우리가 비전이라는 것은 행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주제를 가지고 이 구약 성경의 인물들을 중심으로 공부를 했고, 이제 오늘부터는 신약 성경의 인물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비전이라는 것은 행하는 데 의미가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비전, 사명은 행해야 한다, 즉시 행해야 된다 라고 하는 의미를 우리가 이 신약 성경의 인물을 통해서 오늘부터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인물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수제자였던 베드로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의 수제자였고 참 어, 성격도 급한 사람이었고 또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마지막까지 그 십자가를 거꾸로 지고 갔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근데 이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의 출신이 사실은 잘 배우거나 또 부자이거나 또 사회의 어떤 지도층이 아니라 사, 사회에 있어서 이 밑바닥에 있었던, 어찌 보면 순수하기도 하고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고 있거나 또 어떤 그 지식적인 부족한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제자로 삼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원래 갈릴리 지방의 사람들이 그렇게 되어 있는데 베드로는, 베드로는 그래서 베드로라고 하는 복음서를 쓸 수 있을 만큼 수제자였지만 그렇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베드로는 수제자이긴 했지만 사실 어떤 철학적이라든지 어떤 아주 대단한 일들을 한다든지 하는 그런 일을 하기에는 부족한 사람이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베드로 전서, 베드로 후서라고 하는 이 짤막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베드로의 믿음과 베드로의 삶을 알아볼 수 있지만, 사실 이 베드로 전서 이 짤막한 책에서 사실 아주 깊이 있는 말씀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베드로 전후서이고, 베드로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베드로 전서와 베드로 후서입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 전후서를 통해서 우리가 물론 사복음서에서 나오는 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서 나오는 이 베드로를 통해서 또 사도행전에 쓰여져 있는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볼 수 있지만, 그것보다도 베드로가 자신의 책 이 베드로 전후서를 통해서 어떤 말들을 우리에게 남겼고, 그리고 사명이라고 하는 것이, 비전이라고 하는 것이 행함에 있다라고 하는 그 렌즈로 보기에 우리가 베드로의 마음을 더 잘 알 수 있기에 우리는 베드로 전서와 후서를 통해서 우리가 베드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삶을 살아갈 때 있어서 중요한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즉 우리가 삶이라고 하는 이 생이라고 하는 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아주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여러 가지 것이 영향을 미칠 수가 있죠. 어떤 것은 어떤 부분은 삶의 어떤 교육을 받았느냐, 또 삶의 환경이 어떻느냐, 또 생각하는 이 생각의 가치는 또 무엇이냐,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 삶에 영향을 주고 있는데 이 삶에 영향력을 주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자기 정체성입니다. 이 자기 정체성이 어떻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을 결정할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가 보통 삶을 살아갈 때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고 있어? 라고 하는 이 생각, 이 생각은 우리가 생각이라고 하지만 사실 이 생각이 결국 삶의 철학이죠. 이 삶에 어떤 삶의 철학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 삶의 철학대로 삶을 살아가거든요. 또 나는 어떤 교육을 받아, 받아, 받으면서 내가 살아왔느냐, 이것은 내 미래를 결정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맞아요. 그러나 우리 삶에 있어서 어떤 삶을 살게 될 것이냐, 어떻게 내가 삶을 살 것인가 하는 이 문제에 있어서 지대한 영향력을 주는 것이 무엇이냐면 자기 정체성입니다. 내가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있느냐는 내 삶의 방향을 설정해 줄 수도 있고, 나는 어떤 삶, 어떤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 생각과 삶의 철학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자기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자, 내가 예를 들어서 이 자기 정체성이 갖는 특징이 무엇이냐면 자기 정체성은 단 하나 유일하게 갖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 자기 정체성이라는 것은 사실 여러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가면과도 같습니다. 내가, 나는 하나인데 나는 아버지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고 나는 또 아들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참 여러 가지 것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내가 어떤 가면을 쓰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생, 삶이라든지 삶의 질이라든지 이게 바뀔 수 있습니다. 내가, 내가 나 한 사람이지만 나는 아버지로서의 삶의 정체성, 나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가정에서 자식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답이 나오죠. 내가 한 부모, 부모님의 한 아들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면 어떻게 내가 아들로서 삶을 살아야 할지, 또 내가 사회에서는 어떤 지위를 가지고 살아가느냐에 따른 그 정체성에 따라서 우리는 삶의 방향이나 생각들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삶의 정체성은 아주 아주 내 삶에 있어서 중요합니다. 그러면 베드로는 베드로 전후서를 통해서 어떤 삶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 자신을 포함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냐면 나는 자유인이다라고 하는 정체성을 꼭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나는 자유인입니다. 어떤 율법에 얽매여 있다거나 나는 어떤 것에 얽매여 있다거나 어떤 말씀에 얽매여 있다거나 이런 얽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자유인이다라고 하는 이 자기 정체성을 꼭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내 삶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걸 좀 더, 더 나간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도 있고 불순종할 수도 있다는 자유인입니다. 예수님도, 예수님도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겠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를 자유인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해 주겠다는 거예요. 죄로부터의 자유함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죄의 구속되어서 죄인으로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자유인으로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삶을 결정할 수 있고 내 삶의 가치관을 결정할 수 있고 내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비전의 삶을 살 것인지 아니면 내 꿈에 도태돼서 내 꿈에만 그저 묶여 살아갈 것인지 결정할 수 있는 자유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를 원하십니다. 로봇처럼, 로봇처럼 이렇게 살아 저렇게 살아 해서 그렇게 그렇게 살아가고 저렇게 저렇게 살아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 일대일의 만남을 원하는 것이지 자유인으로서 예수님과의 만남을 원하는 것이지 어떤 로봇처럼, 로봇처럼 그냥 연탄 공장에서 연탄 딱딱딱 찍어내듯이 우리는 그렇게 삶을 살도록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나는 어떻습니까? 난 자유인입니다. 크게 말해서 나는 자유인입니다. 어떤 자유인입니까? 비전을 행할 것인지 비전을 행하지 않을 것인지 내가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나는 자유인이다라고 하는 이 자기 정체성을 꼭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자유인이라고 하는 이, 이, 이 자기 정체성은 우리의 삶에 특별히 비전을 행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아, 나는 자유인이다. 나는 죄로부터 자유한 자고, 나는 사, 사망으로부터 자유한 자고, 사탄과 마귀의 권세로부터 자유한 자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꼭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기독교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지고 있어야 할 정체성이고, 베드로는 베드로 전후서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베드로는 자신의 이, 이 자신이 쓴 베드로전서 이 장에 보면 너희는 너희는 자유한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는, 비전을 행할 수 있는 자유인이다라고 하는 이 자기 정체성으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정말 우리가 자유인이냐, 자유인이냐 하는 거예요. 정말 자유한 자입니까? 죄로부터 자유한 자고 또 사망으로부터 자유한 자입니까? 사실 우리는 죄인이죠. 죄인입니다.
우리의 삶을 공통적으로, 공통적으로 우리의 인생을 살펴보면 어떻습니까? 제일 먼저 출발이 죄인입니다. 자, 죄인이어서 우리가 죄를 깨닫게 됩니다. 아, 나는 죄인이구나 깨닫게 돼서 우리는 세례를 받죠. 예수님을 믿게 되죠. 그게 뭐예요? 거듭남이지 않습니까? 거듭남이죠. 거듭난 삶을 통해서 이걸 중생이라고 하죠. 이 중생에서 그 다음 단계가 뭐예요? 우리의 삶 자체가 성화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성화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이지 영화로운 어떤 변화가 돼서 삶을 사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것이죠. 단지 우리가 점점점 더 거룩하도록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나중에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는 영화의 단계가 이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단계를 거쳐가는 것인데 우리는 지금 현재 성화의 단계에 살아가고 있죠. 만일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아직도 여기 단계에 있겠죠. 하지만 나는 죄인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이 중생의 단계, 이 세례라고 하죠. 이 세례의 단계를 거치면 누구든지 우리는 이 성화의 길을 걸어가는데 이 성화의 단계가 무엇이냐면 두 가지의 속성이 같이 있게 되는 거죠. 그게 뭐냐면 자유인이다, 죄인이다. 자유인이지만 여전히 죄 가운데 있고 죄인인 것 같지만 사실은 죄인이 아니라 자유인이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속성이 항상 우리는 싸우게 되죠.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속성을 가지고 싸울 때에 이 죄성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도우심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화의 단계를 살면서 우리는 자유인으로서 항상 선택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베드로는 우리가 자유인이야. 자유인인데 무엇 때문에 자유인이 되냐면 믿음으로만 자유인이 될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죄인일 수밖에 없어요. 우리 죄인은, 죄인은 죽음이죠. 사망이죠. 사망의 삶을 살 수밖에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하여, 위하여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이 믿음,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자유인이 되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베드로 전서 후서에서 계속 주구장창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계속해서 주장하는 것은 너희에게 베풀어준 이 자유함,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너희가 입었던 이 자유함을 다시 종이, 다시 이 죄, 죄를 위하여 사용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 이 두 가지 속성 가운데 있어서 이 죄가 승리하도록 그대로 내버려두지 말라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을 다시 다른 말로 바꿔버리면 우리는 죄를 지을 수 있는 자유가 있는 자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도 있고 불순종할 수도 있어요. 그래요. 우린 죄를 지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계속해서 강조했던 건 뭐냐면 너희가 믿음으로 자유함을 얻어서 이 자유함을 가지고 다시 죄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그래서 이 베드로가 첫 번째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절대 너희는 선악 간에 판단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자유인이에요. 자유인이라고 하면 옛날, 예전 베드로가 살았을 때에, 베드로가 살았을 때의 문화로 보면 자기가 거느리고 있는 종, 또 자기가 거느리고 있는 노예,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잘했다 못했다 판단할 수 있는 건 주, 이 주인이었어요. 자유인이었어요. 자유인이 이건 정말 잘한 일이야 못한 일이야 판단할 수 있었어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금 자유인이에요. 내 삶의 주인공이에요. 내 삶의 주인이에요. 그러면 내 삶의 주인인데 다른 사람의 선악을 판단하는데 이 자유함을 사용하지 말아라 그랬어요. 이것이 첫 번째 단계예요. 비전이 무엇이냐? 다른 사람의 선악을 판단하지 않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은 정말 악한 사람이구나. 아, 이 사람은 선한 사람이구나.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선악과의 그 첫, 선악과가 왜 선악과예요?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자유인이 된 것 같잖아요. 아, 내가 선악을 판단할 수 있어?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판단할 수 있는 거는 오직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선악을 판단하지 않는 자유인이라고 한다면 다 자연스럽게 두 번째 단계가 무엇이냐면 선악을 판단하는데 너희의 자유를 사용하지 말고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과 비전을 실천하는데 너희 자유함을 사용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 전서 후서의 후서를 딱 요약해 보면 바로 이 말씀이에요. 죄인이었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유함이 됐어요. 자유한 사람이 됐어요. 그럼 이 자유한 사람이 해야 할 것은 첫 번째는 선악을 판단하지 말라 그랬어요. 두 번째 행해야 할 건 무엇이에요? 이 하나님께서 주신 자비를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사명을 위하여 사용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너희는 왕 같은 족속이고 뭐 제사장이고 뭐 제사장 된 나라고 이렇게 선포할 수 있던 것이 뭐냐면 이 말씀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베드로는 비전을 가진 자라고 한다면, 비전을 가진 자라고 한다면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자유함을 판단하는데 자유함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사명과 비전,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그 사명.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들한테 사명의 십자가를 줬지 않니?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그러잖아요. 자유한 사람이 결단해야 할 것이 바로 이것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죄인이냐, 또 우리는 뭐 사망이냐, 그럼 우리가 뭐 자유자, 자유, 자유인으로서 이렇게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을 뛰어넘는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그 뛰어넘는 단어가 무엇이냐면 바로 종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자, 우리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종에 대한 개념을 다시 한번 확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종에 대한 개념을 다시 한번 확립하는데, 여러분, 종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종의 개념이 있고 하나는 노예의 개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 이 베드로가 베드로가 베드로 전서 후서를 썼다든지 바울이 바울이 서신을 썼, 썼을 때라든지 이때의 문화적 배경은 뭐냐면 종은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종, 하나는 노예예요. 그러니까 이 바울도 바울도 로마서라든지 바울 서신을 쓸 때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바울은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종이 됐다고 이야기해요. 종. 그래서 이 당시에 종에 대한 개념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어요. 자, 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servant를 이야기해요. 노예라고 하는 개념은 slave예요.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종하고 노예가 틀렸어요. 자, 종은 어떤 종이냐면 자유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 종이에요. 그러니까 인격이 허용이 됐어요. 보통 말하는 우리 집사, 우리 교회에서 말하, 우리 교회에서 말하는 게 아니고 저기 그 옛날 사람들 말하면 집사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종은 이런 개념이에요. 자, 노예는 어떤 개념이에요? 자유가 없어요. 인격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종으로 부르셨지 노예로 부르시지 않으셨어요. 노예는 자유가 없어요. 그냥 시키는 것만 하면 돼요. 하지만 종은 주인이 종에게 물어보기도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비유도 보세요. 예수님께서 종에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주셨어요. 그러면 이 달란트를 받고 난 이 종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인격적으로 자신이 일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달란트 받은 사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어때요? 일 안 했어요. 이건 자기가 결정할 사항이에요. 자유가 어느 정도 주어졌어요. 예수님께서 노예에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주셨다면 다섯 달란트 준 사람에게 넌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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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해. 그래서 이렇게 나와야 해. 라고 이야기하셨을 거예요. 두 달란트도 그렇고 한 달란트도 그래요. 그러니까 노예가 아니에요. 노예가. 노예는 철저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정말 정말 처참한 속에 있는 것이 노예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를 무엇으로 부르셨냐면 servant로 부르셨어요. 종으로 부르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도 예수님 당신도 자기도 뭐라 그랬어요? 나는 하나님의 종이다 그랬어요. 종이에요. 이 servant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우리는 자유인이에요.
몇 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우리는 자유인이 됐단 말이에요. 예전에는 죄인이었어요. 아이덴티티가 죄인이었었다. 나 자기 정체성이 죄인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니까 완전 자유, 자유인이 돼버렸어요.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어요. 그러면 이 자유인이라고 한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엇이든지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인데 그럼 나는 어떤 삶을 살아야겠냐는 거예요. 비전을 가진 사람 또 사명을 가진 사람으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겠냐는 거예요. 종의 삶을 살아라는 거예요. 종의 삶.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라는 거예요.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기도 하고 인격적으로 인격적으로 하나님과의 대화 속에서 내가 이 비전을 발견하고 비전을 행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 노예나 로봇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종의 인격을 갖고 우리는 종의 삶을 살아야 돼요. 자, 그런데 종의 삶을 살게 되면 당연히 따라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베드로전서 사 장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부터 십구 절 말씀에 보면 고난이 다가올 수밖에 없다 그랬어요. 자유하게 살 수 있어요. 고난 안 받으면 살 수 있어요. 고난 안 받으면 산다는 건 뭐예요? 아, 나 비전 없이 그냥 살 수 있어요. 그냥 하루하루 그냥 살아갈 수 있어요. 밥 세 끼 있으면 먹고 없으면 안 먹고 그냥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건 종의 모습이 아니에요. 그거는 비전 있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에요. 비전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이루어 가다 보니까 고난이 닥쳐올 수밖에 없어요. 성경을 보세요. 어느 누구든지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면 고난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고난이 있었고 시험이 있었고 유혹이 있었어요. 이 고난을, 이 시험과 유혹을 이겨내면서 가는 것이 비전의 삶이고 비전 있는 사람이 행해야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아, 예수님 나를 믿으면 너희들이 다 평안해질 거야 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사실은 평안을 주지만 이 평안은 무엇이냐면 너희에게 많은 환난이 있, 있을 거야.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니 평안을 가지라는 거야. 예수님은 그냥 평안한 삶, 평탄한 삶, 행복한 삶을 약속하지 않으셨어요. 우리에게 환난을 당할 거라고 했어요. 하지만 그 환난이 있을지라도 내가 너희와 함께하니 너는 평안한 삶을 살 수 있어. 이걸, 이것을 약속하신 거란 말이에요. 그냥 환난을 쏙 빼버리고 그냥 축복의 삶, 은혜의 삶, 뭐, 뭐, 우리는 자꾸 그런 걸 생각하는데 사실은 십자가의 길이, 비전의 길이, 사명의 길이 그렇지가 않아요. 항상 환난이 다가오고 고난이 다가오고 시험과 유혹이 있어요. 하지만 이것들을 당한다 할지라도 주님이 우리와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걸어가는 거예요. 자, 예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자, 내가 너에게 사명의 십자가 줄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그 십자가, 그 사명의 십자가를 지고 함께 종되어서 함께 가자는 말이에요. 나를 따라오라는 게 뭐예요? 함께 가자는 말이에요. 나를 따라오너라. 고난과 시험과 유혹이 올지라도 함께 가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결국 우리가 사명으로서 비전을 가진 사람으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나는 하나님의 종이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종이다라고 하는 이 아이덴티티, 나는 누구인가? 그래, 나는 하나님의 종이야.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야. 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야. 라고 하는 답이 나온다면 결국 우리는 비전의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비전의 삶은 인위적으로 막 의도적으로 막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정체성 가운데 나는 하나님의 종이며 나는 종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자기 종이라고 하는 정체성이 확립이 되면 비전의 삶, 사명의 삶은 비록 고난과 시험과 유혹이 온다고 할지라도 이겨낼 수 있고 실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그것을 알고 있었어요. 자, 베드로에게는 아주 깊은 상처가 있죠. 어떤 깊은 상처가 있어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어요. 평생, 평생 베드로는 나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자야. 난 주님을 세 번 부인한 자야. 마음속에 이, 이 상처로 남아 있었을까요? 아니면 어느 순간에 없어졌을까요? 계속 남아 있었어요. 내가 어떤 일을 딱 행하려고 했을 때, 내가 어떤 일을 행하고 있을 때, 아, 내 주제에 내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는데, 이것이 계속해서 베드로의 마음을 가시처럼 쑤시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다고 하는 것을 극복할 수 있었던 게 뭐예요? 그래요, 자유인이란 말이에요. 나는 자유인이면서 자유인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가겠다고 하는 종된 삶을 살겠다고 하는 결단, 비전의 삶이 있었기에 이것을 극복할 수 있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죄인이라고 하는, 우리는 정말 죄인이라고 하는 이 바울이, 바울이 나는, 난 정말 죄인 중에 그냥 괴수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죄인이라고 하는 이것에 얽매여 있어서는 안 돼요. 비전과 사명을 행함에 있어서 죄인이라고 하는 아이덴티티가 있어서는 안 돼요. 나는 자유인이지만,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사망으로부터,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자유인이지만, 그 자유인임과 동시에 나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 되겠다. 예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사명의 십자가를 내가 지고 가겠다. 이 종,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비전과 사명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비전은 내 아이덴티티가 하나님의 종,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하는 것을 꼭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베드로는 베드로 전서와 후서를 통해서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할 수 있었고, 자신도, 자신도 이런 경험을 했기에, 이런 경험을 했기에 자신 있게 쓸 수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복음서처럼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처럼 왜 쓸 수 없겠습니까? 하지만 베드로는 베드로 전서와 후서라고 하는 열 장도 되지 않는 곳에 축약해 놓은 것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베드로처럼 나는 자유인이지만, 자유인이지만 동시에 이제 죄악을 저지르는 자유인이 아니고 하나님의 비전을 행하리라, 나는 하나님의 종이다 라고 하는 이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도 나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 되겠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한 종이 되겠다 하는 마음을 갖게 된다면 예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사명과 비전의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부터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이런 고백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고백, 주님, 나는 주의 종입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 결단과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어서 한, 하나님 앞에서 비전과 사명을 충실하게 잘 이행하고 완수하여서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정말 주의 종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우리가 세례 요한에 대해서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 세례 요한. 그래서 우리 오실 때에 마태복음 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한번 깊이 묵상을 하시고 그 가운데서 아, 비전, 사명, 여기 뭘 찾을 수 있을까? 한번 같이 묵상을 하시면서 다음 주에 함께, 함께 마태복음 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세례 요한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 또 주 안에서 늘 승리하시고 또 반가운 얼굴로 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